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이준석 제거론. 네, 이제 국힘 전당대회 끝나자마자 이준석 제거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 국힘 상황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천하람 이준석 제거 쉽지 않을 듯 국힘 방, 향방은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뭐 훌리건이다, 진짜 엄석대다, 이준석 때린 승자들. 네, 그래서 김재원은 이준석식의 정치 보수 진영과 안 맞는다. 천하람 이준석 제거 쉽지 않을 거다. 천하람 이준석 지지 십오 퍼센트 당원 중도 성향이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사실상 이 국힘하고 민주당을 보면은요, 이 문제가 뭐냐면은 완전히 그 팬덤 정치. 예, 국힘은 윤석열당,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당, 그리고 거기 충성하는 사람들, 과잉 충성하는 자들, 이 자들이 나라를 다 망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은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국민은. 네, 국민을 생각한다면 이재명 대표도 당대표 내려와가지고 본인의 에, 무죄를 밝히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돼요. 이 나라를 싸움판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국힘도 에, 윤석열 우상화, 윤석열 에, 뭐 영웅화, 여기에 매몰되면 안 됩니다. 잘못 가고 있을 때 비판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하면은 그냥 다 날리면 충성, 어? 또 바이든 하는 사람은 다 적으로 규정하고, 또 뿐만 아니라 이번에도 강제징용에 대해서 국민들, 많은 국민들이 잘못됐다, 이거는 굴욕 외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미국에다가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뭐 바이오생명과학 공장 다 짓고 미국에 일자리 만들어주고 미국 세금 늘려주고 생산 소비 투자 늘려주고 미국한테 칭찬받으면 다 안 가. 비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게 큰 문제입니다. 나라 망하는 거예요. 나라 망하는 거. 이완용이가 나라 팔아먹을 때 다 그 기회주의자들 그리고 출세 제일주의자들이 한 자리 받으려고 땅 받고 돈 받고 하면서 나라 팔아먹는 거예요. 나라 팔아먹어도 내 특권만 보장되면은 예, 아무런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국힘이나 민주당이나 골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하도 욕을 하길래 저도 지금 잘 몰라요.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런데 이번에 그 천하람 후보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천하람 후보가 틀린 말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다 바른 소리 하는 거예요. 다 바른 소리. 예? 또 뭐 김용태 후보라든지 이기인 후보라든지 또 그, 어, 여자 후보 있죠. 잘 모릅니다, 저는. 네, 그래서 허은아 후보. 이 사람들이 잘못된 헛소리 하는 게 없어요. 다 들어보면은. 예? 이준석 대표도 얘기를 들어보면은 헛소리 하는 게 없어요. 그런데 다만 좀 밉상 있게 말하는 건 있어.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에, 좀 이렇게 미움을 받는 부분이 있어도, 도리어 이번에 내가 그 천하람 후보 이렇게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참 훌륭한 정치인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에, 또 김용태, 뭐 이기인, 또 허은아 후보 이런 후보들 봤을 때 야, 저 사람들 용기 있는 사람들이구나. 저 속에서 진실을 주장하고, 또 민주당에서 보면은 완전히 팬덤 정치 속에서 완전히 사람들이 그냥 막 광신도가 돼가고 있고, 그리고 맹신, 맹신자들이 돼가고 있는데, 그 속에서 그 젊은 박지원이라는 사람이 그 바른 소리 내는 걸 보면서 참 용기 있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 이준석 대표도 보면은 참 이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 용기 있는 사람이구나. 예, 다만 조금 이 어떤 그, 어, 뭐라 그럴까요? 좀 자만하는 거, 이런 걸 좀 자제만 하면은, 그러면은 아주 대한민국에 필요한 정치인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공격하고 막 이런 걸 보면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에, 이 지금 이재명 제거론이 나오는 걸 보면서 참 한심한 대한민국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천하람 이준석계 제거 죽일 테면 죽여라, 떼지어 제거 외쳐 혹 배우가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 과거에 보면은 뭐 저, 에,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윤석열 대통령 그 측근하고 문자를 이렇게 보면서 뭐 내부 총질을 한 당대표가 없으니까 그러면서 뭐, 응? 문자 보내고, 에, 또 이, 이러면서 막 문제가 됐어요. 그런 상황들을 보면은 이런 또 배우가 혹시 누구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천하람 이준석계 제거에 개혁 당원의 내부 총질 십오 퍼센트 에, 등 돌리면 총선 못 이긴다. 이게 대통령 선거 되면은 다 끌어안아요. 그때 보세요. 대통령 선거 때 그냥 윤석열, 이준석 끌어안고 맥주 마셔갖고 얼굴 새빨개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얼싸안고 뭐 또, 응? 또 그 누굽니까? 안철수하고 또 손잡고 만세 부르고 막 이러더니 이제 또 대통령 되고 나니까 싹 달라져가지고 완전히 그냥 또 갈라치기 하는 게 갈라치기. 이게 정치 속성입니다. 총선 되니까 서로 이제 국회의원 배지 달라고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천하람 제거할 테 보면 제거해라 뭐 이런 얘기. 에, 김재원, 조수진, 장예찬 내부 총질 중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김기현 대통령 곤란케 하는 것들 제거한다. 이준석 지우기 시동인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네, 이게 이제 오더가 나왔나 의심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네, 윤 멘토 신평은 이준석 이공삼공 영향력 일부 남자뿐 더 많은 여자 배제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신평도 보면은 예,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뭐 안철수가 예, 당대표가 되면은 탈당할 수 있다. 윤 대통령이 신당 창당할 수 있다. 이런 발언하는 거 보면서 참 에, 정도를 못 걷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나마 국힘의 중도, 제가 냉정하게 그냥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은 그나마 국힘의 중도적인 에, 그러한 합리적인 보수라 그럴까요? 네, 또는 에, 그 이성적인 보수, 에, 이러한 보수적 역할을 유승민, 에, 또 이준석, 천하람 이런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그쪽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에 보면은 극우하고 극좌만 있으면은 국민들이 어딜 기대겠어요? 지금 보세요. 국회의원은 윤석열당, 민주당은 이재명당. 그러면은 반윤 반명 세력들이 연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 그 안에는 아주 그 중도적이면서도 개혁적이면서도 합리적 이성적인 사람들, 예, 그리고 민생 중심 이런 사람들이 뭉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 극우나 극좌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친중, 친일, 친북, 응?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또 여기 보면은 추방, 제거, 저질, 이준석의 십자포화 날리는 윤심 지도부. 네, 이렇게 이제 공격하는 거죠. 네, 홍준표도 이준석 당대표 때는 또 이준석 쪽에 붙었다가, 예, 이젠 또 아주 또 그 윤석열 정권 잡으니까 그쪽으로 또 탁 붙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홍준표도 큰 그릇은 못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본인이 이제 대선을 꿈꾸니까 대구시장 지금 저 이면은 대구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거 중앙정치에 신경 쓰고 있어요. 예, 그래서 국회의원 하다가 그만두고 대구시장 되고 뭐 선거에 무슨 뭐, 뭐 중독된 사람도 아니고 국회의원 되겠다고 나왔으면 국회의원 맞춰야 되는데 국회의원 그만두고 재보궐선거 비용은 홍준표가 책임졌나요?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김기현, 질서 있는 다양성, 천하람, 진심이면 메시지 통일부터. 네, 이 지금 막 헷갈리는 거죠. 뭐 이렇게 제거하네 마네 이런 소리가 나오고, 네, 신평은 지금 이준석 천하람 공천받기엔 너무 나갔다. 이게 지금 이제 내쫓기 하는 거죠. 네, 안철수엔 애틋한 마음이다. 그러니까 안철수는 이제 끌어안아서 이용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철수가 여기에 속는다면 <laughs> 기가 막힌 거예요. 안철수는 정치인으로서의 에, 뭐라 그럴까요? 카리스마가 너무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 그 경선 때도 제가 지켜보면서 느낀 게 대통령실에서 찍어 누를 때 그냥 그 나경원하고 비슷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일인자가 못 되는 거예요. 계속 지금 철수하고 그러는 이유가 뭐냐면, 예, 상대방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호랑이가 나타나면은 그냥 호랑이를 때려잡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깨갱하고 하니까 아 저거 보니까 호랑이가 아니라 예, 그냥 뭐 들개구나 이런 식의 취급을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예, 그래서 지금 또 안철수 또 이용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네, 신평 이준석 결코 공천 못 받을 것. 안철수는 기한 총선 인재다. 이게 이제 이준석 내쫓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에, 이 전략, 머릿속의 전략이 이제 내쫓기를 하고 있는 건데 안철수는 끌어안자 하고 있는데 안철수는 분권형 대통령제 쪽으로 갈 거다. 근데 그렇지 않고 에, 안철수가 그냥 아 우리는 그냥 뭐 그냥 나, 나는 나경원처럼 예, 그냥 깨갱하면서 끌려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안철수도 이제 사실상 정치인으로서의 예, 생명력은 끝났다. 예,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 국힘도 완전히 그냥 이런 식으로 윤석열 당으로 해서 다 내쫓기 시작하면은 결국에는, 예, 결국엔 붕괴된다. 예, 저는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윤맹토 신평, 예, 안철수 포용해야 이준석은 총선에 도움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안철수는 이용 가치가 있다고 보고 이준석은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뭐냐면 안철수는 예, 그래도 좀 이렇게 먹잇감도 주고 달래고 하면 끌려오는데 이준석은 이게 길들여지지 않는다 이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예, 내쫓기 예, 이러한 예, 발언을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네, 허은아 친윤계 승자들이 패자 두들겨 팬다. 비상식적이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쫓기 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상 에, 지금 이 이준석계나 유승민계는 사실상 제삼지대에서 에, 국민 주권 정치와 에, 그리고 개혁 에, 보수라는 가치를 내걸고 움직일 필요가 있다. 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저는 판단의 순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시점은 저울질하겠지만 결국에는 이준석 제거가 아주 현실화될 거다. 네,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그동안 했던 걸 보면은, 예, 총선 이번에 그 경선 때 보니까 나경원, 뭐 안철수 그냥 뭐, 어, 그냥 막 찍어 누르는 걸 보면서 그 이상도 할 수 있다. 뭐 이준석 대표는 당해봤으니까, 네, 당대표 날리는 거를 당해봤고, 유승민 어, 대표도 당해봤잖아요. 네, 그냥 룰을 바꿔가지고 못 나오게끔. 또 경기지사 때도 마찬가지였고, 경기지사 그 선거 때도. 그래서 판단을 명확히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오십억 클럽 그리고 김건희 특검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장동 관련된 이런 특검을 통해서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의 의혹을 싹 씻어내는 일들, 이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들이고, 그러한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진영 논리가 아니라 국민의 삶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그러한 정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